안녕하세요. 바른자세 송영민입니다. 지금까지 걷기에 대한 내용들은 많이 다뤘었는데 달리기에 대한 부분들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어, 요즘 달리기 인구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도 스포츠 안전사고 실태조사에 따르면 달리기 인구를 약 삼백십일만 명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많은 방송 프로그램에서 출연자들이 달리기에 도전을 하고 마라톤에 도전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달리기 운동에 참여하고 계신데요. 문제가 있습니다. 달리기 운동을 무작정 시작하다 보니까 평소에 무릎 관절도 안 좋고 허벅지 근육도 약하고 이런 분들이 무릎 통증에 시달립니다. 무릎이 안 좋아지면서 무릎 관절염에 시달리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무릎 안 아프게 바르게 달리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걷기에 대한 연구는 오래전부터 시작이 되었지만 달리기 연구는 지금 한창입니다. 많은 학자들이 달릴 때 에너지 소비와 그리고 무릎 부상의 위험도 이런 것들을 최근에 들어서 많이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걷기 메커니즘은 보폭을 늘려라, 성큼성큼 걸어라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자, 이렇게 서 있다가 걸을 때 다리를 뻗죠. 이때 보폭을 십 센티미터 정도 늘려서 성큼성큼 걸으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성큼 성큼 걸어라, 적당히 보폭을 늘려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달리기는 달라져요. 달리기는 오히려 발을 빠르게 움직여라. 일 분당 발이 지면에 닿는 횟수 있죠. 이걸 케이던스라고 해요. 케이던스 또는 한글로 하면 분당 걸음수라고 합니다. 분당 걸음수가 많을수록 좋다. <laughs> 걷기는 아니에요. 걷기는 분당 걸음수 신경 쓰지 말고 보폭을 늘려서 속도를 높여라. 달리기는 분당 걸음수의 횟수가 중요합니다. 일 분당 백팔십 회 정도를 정상 범위로 봐요. 일반 성인 기준. 자, 이게 왜 그러냐면요. 걷기는 위치 에너지가 달라지면서 한 발로 디뎠을 때 위치 에너지가 높은 상태로 내 몸이 세워졌다가 두 다리를 뻗어서 디뎠을 때 위치 에너지가 낮아지면서 마치 롤러코스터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떨어지듯이 위상이 달라지면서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고 그 운동 에너지를 이용해서 다시 몸을 이렇게 세운, 세운 다음에 다시 운동 에너지로 전환을 시키는, 말 그대로 오르락 내리락, 이 운동을 이용해서 걷는 추진력을 만듭니다. 그런데 달리기는 아닙니다. 달리기는 위상이 동일해요. 우리 몸의 무게중심점이 걷기처럼 오르락내리락 하는 게 아니라 거의 동일한 수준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 상태에서 다리를 스프링처럼 통통통통 튕기면서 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천천히 뛰면 높낮이가 생겨요. 그런데 빨리 뛰면 통통통통통통 하면서 몸의 높이가 일정하게 유지가 되겠죠. 그래서 걷기는 우리 어렸을 때 중마, 중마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달리기는 스카이콩콩이에요. 스카이콩콩. 밑에 스프링처럼 움직인다 그랬죠. 스프링 메커니즘입니다. 보폭을 너무 늘려버리면 앞으로 많이 딛게 되겠죠. 이렇게 스프링의 각도를 한번 보세요. 정강이뼈 각도를 보세요. 다리에 실리는, 특히 무릎에 실리는 충격이 많아집니다. 달릴 때 무릎을 쭉 펴고 다리를 쭉 펴고 이렇게 늘려버리면 신체 무게중심점은 여기에 있는데 여기서부터 뒤꿈치가 땅에 닿는 거리가, 수평 거리가 너무 긴 거예요. 그러니까 무릎이 위로 꺾이는 모멘텀, 즉 꺾이는 힘을 많이 받겠죠? 그러니까 스프링 같은 역할을 잘 못하게 되는 거예요. 이겁니다. 이 원리입니다. 이렇게 보폭을 과하게 늘리는 게 아니라 그냥 가볍게 상체를 살짝 기울인 상태에서 이 정도 각도로 자연스럽게 뻗어주면 지금 무게중심점과 맞춰서 무릎에 실리는 부담도 적어지고 스프링처럼 작동하기 좋다는 거죠. 그러면 정확한 기준은 이 정강이뼈 라인을 한번 보세요. 땅에 발이 닿았을 때 정강이뼈의 각도는 구십 도에 가까운 게 무릎 관절에 유리합니다. 이거는 구십 도보다 더 기울어졌죠. 불리합니다. 무릎에. 결국에 무릎에 실리는 부담을 줄이는 게 목적이잖아요. 분당 걸음수가 왜 중요한지 제가 두 가지 사각형과 육각형으로 된 원통을 한번 굴려보겠습니다. 자, 사각형을 한번 굴려볼게요. 여기서부터 한번 굴려보면, 자, 이렇게 해서 하나, 그 다음에 이게 잘 안 굴러가죠? 아무래도 셋, 넷, 떨어질 때 낙폭도 커요. 여덟, 아홉, 한 열 걸음 조금 넘어서 한 열한 걸음 됐을 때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제 육각형으로 된 걸 한번 굴려볼게요. 하나, 좀 더 잘 굴러가요. 둘, 셋, 넷, 여덟. 떨어지는 낙폭도 적죠?
열여덟. 열여덟 걸음에 이동을 했죠. 그만큼 다리를 빠르게 움직이면 굴리는데도 에너지가 덜 들고 원통에 실리는 충격, 충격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하지만 보폭을 넓게 해서 성큼성큼 뛰면 잘 굴러가지도 않아요. 쿵, 쿵, 쿵. <laughs> 에너지 소비도 많이 되면서 원통에 실리는 충격도 커지는 겁니다. 그렇다고 막 파파파파팍 뛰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일 분당 백팔십 회 정도 기준이니까 그냥 일상적으로 뛰는 것보다는 조금 더 발을 빨리 굴려봐라. 그래서 이걸 염두하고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주법은 뒤꿈치가 먼저 닿는 주법으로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뒤꿈치 주법을 많이 쓰거든요. 물론 앞꿈치, 뒤꿈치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 연구 결과들을 이제 비교를 해보면 어, 앞꿈치로 뛰어라, 중간으로 뛰어라, 뒤꿈치로 뛰어라. 네, 네. 크게 막, 어, 이게 어디에 문제가 되거나 뭐 그런 것들은 없어요. 요즘 또 신발도 잘 나오기 때문에. 발을 디뎠을 때 내 무게중심점에 맞춰서 이 정도면 적당하다는 거예요. 이 정도. 이 정도면 적당하다는 거예요. 많이 안 펴도 된다는 거예요. 가볍게. 포어풋 주법으로 쓰시는 분들도 네, 이런 식으로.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분당 걸음수라 그랬죠. 분당 걸음수. 케이던스를 빠르게 하는 것. 약간 젠걸음이죠. 젠걸음. 케이던스를 느리게, 그러니까 분당 걸음수를 느리게 발을 천천히 굴리면 발이 땅에 디뎌졌을 때 체중에 대한 무게가 꾹! 발이 지면에 닿는 시간이 길어진다는 거예요. 그만큼 다리에서 흡수해야 되는 충격이 많아지는 거예요. 충격량이 많아지는 거죠. 그런데 발을 종종 종종 굴린다? 발이 지면에 닿아 있는 시간이 줄어드는 개념입니다. 약간 그 불 위에서, 불판 위에서 뛰는 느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이러면 불에 데인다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이런 개념입니다. 똑같아요. 달릴 때 발이 땅에 닿아 있는 그 시점을 기준으로 정강이뼈가 너무 기울어지는 방법으로 보폭을 늘려선 안 된다. 이건 무릎이 안 좋다. 달릴 때입니다. 걷길 때랑은 달라요. 발이 땅에 닿을 때 몸통 중심에 맞춰서, 몸의, 몸의 무게 중심에 맞춰서 디뎌지죠? 이때 각도가 완전히 구십 도까지 아니더라도 괜찮아요. 구십 도에 가까울수록 다리는 스프링처럼 잘 작동한다. 이게 걷기랑 달리기의 핵심 차이입니다. 그리고 이 딛는 발을 빠르게 디뎌라. 느리게 충격 다 받을 만큼 받으면서 뛰는 게 아니라 횟수가 늘어나도록 이렇게. 물론 스프린터들은 약간 다르죠. 물론 스프린터들도 다리를 빠르게 움직이긴 하지만 무릎을 올리고 엉덩이 근육을 많이 쓰거든요. 주법이 조금 달라져요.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뭐 러너들은 뭐, 뭐 생활체육처럼 이렇게 가볍게 뛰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속도랑 상관없이 천천히 뛰더라도, 천천히 뛰더라도 발은 빨리 움직일 수 있어요. 이런 느낌으로 아, 내가 다리가 바퀴라고 생각하고 빨리 굴리면 되겠다. 아시겠죠? 오늘은 달리기 할 때 다리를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척추 자세를 어떻게 유지해야 되는지 조금 더 정확하게 알아보겠습니다.